근데 다시 신으로 돌아간다는 소리가 있어요. 그건 무슨 소리예요? 일본에서 제가 데뷔를 하게 돼가지고, 네, 신인의 마음으로 돌아가서, 네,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럼, 일본 진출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? 어, 왜냐면, 하 제가 대학교를 일본에서 다녔었고, 그래요? 네, 계속 도전해보고 싶었는데, 저에게 더 좋은 자극제가 되지 않을까. 일본어버전 네. 좀 궁금하거든요? 어! 코르키무사! <laughs> 君に会い幸せさ何度もいたりなくってわがままで未熟な 되게 좋네요. 그러네요. 어, 이게 언어가 바뀌면서 생기는 그 새로움들이 또 있네요. 아, 감사합니다.